자, 그 다음 질문 좀 볼게요. 왜 용산으로 갔을까? 청와대 냅두고. 어, 라는 질문이 이게 문득 그게 생각이 드셨나 봐. 문득. 자, 김건희랑 윤석열은 왜 용산으로 갔을까? 뭐 자기들 그 운세 때문 아닐까요? 어, 용산. 풍수적인 이유일 거라고 봐요. 용산 자체가 토기운이 좀 강한 이름이잖아요. 그죠? 이 청와대보다는 그쪽이 윤석열한테 좋다고 생각했을 수 있죠. 김건희한테도 그렇고. 자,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이사간 이유는 뭘까? 이사간 이유는 뭘까? 음. 자, 일단 있잖아요. 카드가 어떻게 나왔냐면 소드의 에이스가 나왔습니다. 어떤 결심, 결단 이런 거를 뜻해요. 근데 요 카드 보면은요, 여기 도인이 하나 앉아있는 거 보이실까요? 도사. <laughs> 도사가 뭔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도사가 어, 거기가 좋다 이런 얘기를 했겠지. 그걸로 인한 결심이다라는 겁니다. 이 카드가 의미하는 거는. 그래서 이거를 직접적으로 이, 이, 이 또 김건희의 마음이나 바람이 들어있을 수 있겠죠. 아, 글로 가는 게 좋대. 어, 왜? 자, 러버스의 카드입니다. 좀 자기들한테 좀 좋은 어떤, 음, 국민들의 사랑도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어떤 이것이 협력하고 뭐, 그리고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다가 첫 번째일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자기들한테 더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. 이 용산이라는 땅 자체가 그 기운이, 그리고 인기가 높아지고, 그리고 또 이 남녀가 대등하게 어떤 손을 묶고 있는 게 보일까요? 이게 눈높이가 똑같아요. 이 김건희가 이사를 가는 거에 있어서는 어, 자기에게 좋을 그게 더 많았을 거라고 보거든요. 본인한테. 글로 가는 게 좋다인데 당신한테 좋다가 아니라 나한테 좋다였을 거고, 그리고 지금 윤석열과 김건희가 대등하게 같은 그런 느-, 느낌이 있죠. 어떻게 보면 이 사람 뭐 통일 대통령 뭐 이런 것도 꿈꿨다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먹는 거야. 나 다음에 나한테로 딱 인계가 되게 하는 거야 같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. 그랬을 때 나한테도 기가 복돋아지고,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인기도 높아져서, 그래서 어, 그, 이 김건희가 그 윤석열이 그 될 당시에 굉장히 그 사람들의 예쁨을 못 받았잖아요. 그죠? 뭐 그래서 이 정치 안 한다느니 막 이런 얘기, 나, 저는 내조만 하겠습니다. 막 이러고 나왔잖아요. 거기에서의 자기 입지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한 거죠. 그거는 어디 갔어? 어. 사람들 사랑받고 내가, 내가 좋아지고, 그리고 내, 나의 위치나 그 위신이 윤석열만큼 같이 대등해지고 그런 생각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, 아, 또 뭐 홍매화? 이거 청와대 개방할 때 이거 다 들고 가게 시키고, 뭐 이준석하고 명태균도 새벽에 사찰해서 뭐 홍매화 신고, 그거는 왜 그랬냐. 뭐 저는 이거 빼박 좀 주술적인 의미가 많을 거라고 봐요. 이게 제가 볼게요. 그거는 왜 그랬을까? 무엇 때문에 홍매화를 들게 했나? 뭐 이른 봄에 피는 꽃이어가지고, 아휴, 그거 좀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음. 자, 지금 보면 사 번 황제 카드, 거기다가 칠 번 전차. 자, 이거 모두 다 태양신의 카드죠. 그리고 월드 카드입니다. 아, 이거 자기가, 자기네가 이게 영원하도록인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이게 영원하도록. 이 내가 어떤 집권을 했잖아요. 집권. 내가 대통령이 됐고 우리가 대통령이 됐는데 사람들이 우리 보고 계속 따라오고, 그게 월드 마지막까지 영구하게. 뭐 그런, 어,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자, 지금 보면 왜 그렇게 했냐라고 했을 때 그게 자기들한테 어떤 그런 의미로 좋으니까, 길하니까, 그래서 홍매화를 바치면 우리한테 이렇게 좋은 일이 있어, 뭐 그런 의미였지 않을까 싶은데, 이거에 대해서 뭐 복숭아꽃이다, 사실은 매화가 아니라, 어, 이런 얘기도 있, 있더라고요. 근데 일본에서는 그 홍매화라는 거는요, 예, 코바이라고 해가지고요, 이거는 어떤 주술적인 의미라기보다도 그냥 붉은색이 왜 우리 왜 노란색이 금전운이 좋아지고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코바이라는 거는 그냥 붉은색으로 그, 그런 것이 이제 뭐 기, 기운이 좋다라든지 어떤 그런 의미에서 많이 장식으로 써요. 일본 거 보면은 이 점 다섯 개로 뿅뿅뿅뿅뿅 이렇게 다섯 개 점 찍어가지고 꽃무늬 그리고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. 기모노 같은데. 그런 거 많이 씁니다. 그런데 그거는 그다지 그런 뭐 주술의 의미 뭐 이런 건 없거든요. 근데 이게 복숭아꽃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러면 의미는 있어요. 복숭아꽃이라는 거는 어, 저기 뭐야, 삼월 삼일 히나마츠리가 있습니다. 일본의 삼월 삼일에 히나마츠리라는 게 있는데, 그게 이제 여자들을 위한 축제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집안 여자들이 잘 되라고, 잘 되라고는 뭐 남편 출세하고, 뭐 본인들도 잘, 어, 되라고, 그 막 보셨을 거예요. 그 인형, 전통 인형 이렇게 갖다 놓고 거기에다가 복숭아꽃 장식도 하고, 뭐 이 맛있는 것도 해 먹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. 어, 그거는 그 그 시기에 복숭아꽃을 그렇게 의미로 쓰기 때문에 이게 김건희를 위해서 그렇게 했을까? 그냥 이름만 홍매화라고 하고 사실은 좀 복숭아의 의미로 했을까라고 한다면 이해는 되는 부분은 있어요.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저 개인적인.